지난 9월 경기 의정부의 한 사거리에서 신호를 무시한 7.5T 화물트럭이 횡단보도를 건너던 신혼부부를 덮쳤다. 이 사고로 남편은 중상을 입었고 임신 17주였던 20대 아내와 뱃속의 아기는 끝내 숨졌다. 남편은 병원 안내에 따라 아내와 태아 2명의 장례를 치렀지만 경찰 조사 결과 법적으로 사망자는 아내 한 명뿐이었다. 형법상 태아는 분만이 시작된 시점부터 사람으로 인정되기 때문이다. 병원에서는 태아 사망진단서와 사산증명서가 모두 발급됐지만 가해자에게는 태아의 사망에 대한 별도 처벌이 불가능했다. 남편은 저는 두 가족을 동시에 잃었는데 처벌은 한 명뿐이라니 너무 허망하다며 울분을 토했다. 전문가들은 현행법 체계가 생명보호 현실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지적했다. 한상훈 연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는 형법상 태아는 분만이 개시되어야 사람으로 인정된다며 사회적 공감대에 맞게 입법적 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유족은 조리원도 예약하고 아이옷도 다 준비했는데 한순간에 모든 게 사라졌다며 태아의 생명도 법이 지켜줄 수 있어야 한다고 호소했다.